이천팔 년 봄, 사업이 힘들 때 나는 하던 일을 잠시 멈추기로 했다. 나는 뭔가가 잘못되어 가고 있음을 알고 있었다. 단지 그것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했다. 하지만 그것이 뭔가 내면적인 것이라는 사실은 알고 있었다. 나는 수많은 책을 읽고 연구했고 각종 세미나에도 참석했다. 밥 프록터와 닐 도널드 월시의 책들, 하브 에커와 엑스터 힉스의 세미나가 깊은 통찰을 불러왔다. 그 중에서 가장 큰 통찰은 자신의 믿음이 자신의 세계를 만들어낸다는 것이었다. 나는 믿음이 하나의 세계를 만들어낸다는 것을 머리로만 알고 있었지 그 생각을 실질적으로 활용해서 강력한 결과를 불러오는 법은 모르고 있었다. 그래서 일으켜놓은 사업으로 살아남기 위해 헛발질만 계속 열심히 하고 있었던 것이다. 은행 잔고는 점점 줄어들고 강제 해고라는 위협적인 결말이 성큼성큼 다가오고 있는 것 같았다. 직원들 앞에서는 자신있게 행동하려고 애썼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서는 패배감을 지울 수가 없었다. 그 가장 큰 통찰이 언제 일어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결과만큼은 심오했다. 나는 이렇게 생각했다. 행복해지기를 더 이상 미루지 말고 지금 행복해져. 너의 생각과 믿음이 너의 현실을 만들어. 하지만 오직 너의 현재 상태가 즐거울 때만 그래. 나는 내가 연료도 없이 빈손으로 달리고 있었음을 깨달았다. 행복이라는 연료 말이다. 나는 행복해할 많은 것을 가지고 있었지만 판매 목표를 달성하는 일에만 집착하고 그 일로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은 나머지 두려움과 불안이 내 마음을 다 갉아먹고 있었다.
하루에 사 달러 오십 센트를 벌면서도 스타벅스 커피를 사 먹을 수 있다고 기뻐했던 때를 돌이켜봤다. 얼마나 소박했던가. 얼마 안 되는 돈을 벌 때마다 나는 참으로 기뻐했었다. 그러자 나는 그 소박했던 때의 현실의 모델을 지금도 채택하지 않을 이유가 없다고 생각했다. 목표는 크게 유지하라. 단지 행복의 기준을 목표 성취에 두지는 말라. 지금 당장 행복하라. 나는 내 사고방식을 바꿈으로써 게임의 판도를 바꾸기로 했다. 일단 매출 슬럼프에서 빠져나오기 위한 새로운 목표를 설정했다. 그리고 재미와 행복을 하루 일과의 중요한 부분으로 만들기로 결심했다. 미래의 목표를 달성할 때까지 내 행복을 미루는 짓은 하지 않겠노라고 결심했다. 나의 인생과 일을 그렇게 해킹하기 시작하자 멈춰있던 바늘이 움직이기 시작했다. 나는 유월의 매출 목표를 삼십만 달러로 설정했다. 그리고 달성했다. 목표 달성을 축하하기 위해 전 직원에게 휴가를 주어 바닷가에 가서 쉬게 했다. 그 바닷가에서 우리는 오십만 달러로 다음 달 매출 목표를 세웠다. 우리는 열심히 일했다. 하지만 그만큼 즐기기도 했다. 그리고 그해 시월에 오십만 달러 매출을 달성했다. 그러자 우리는 백만 달러 매출 목표를 세웠다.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졌는지 모르겠지만 그해 십이월 우리는 매출 백만 달러를 돌파했다. 이천팔 년 오월에 매출이 이십오만 달러였는데 팔 개월도 채 지나지 않은 같은 해 십이월에 매출이 백만 달러가 된 것이다. 그러는 내내 나는 즐기면서 내 인생 최고의 나날을 보내고 있었다. 이 모든 일의 시작은 내 마음속의 모델에 일어났던 그 전환이었다. 목표는 크게 유지하되 행복의 기준을 목표 성취에 두지 말라. 목표를 성취하기 전에도 행복해야 한다.
이때부터 나는 이 모델을 하나의 철학으로 만들었다. 일명 현실 구부리기 철학이다. 왜냐하면 이 상태 속에서 살면 삶 속의 모든 것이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구부러져서 별다른 노력을 하지 않아도 일이 원하는 대로 일어나고 나아가 무슨 일이든지 가능해지기 때문이다. 그러니 중요한 것은 섬세한 균형이다. 당신은 당신을 앞으로 끌어당겨주는 미래의 대담한 꿈을 갖고 있다. 그런 한편 당신은 지금 이 자리에서 행복하다. 하지만 열쇠는 여기에 있다. 이것은 둘 다 현재로부터 생겨난다. 파울로 코엘료도 연금술사에 이렇게 썼다. 나는 과거에도 미래에도 살지 않는다. 나는 오직 현재에만 관심이 있다. 오직 현재에만 집중할 수 있으면 당신도 행복한 사람이 될 것이다. 과거 속에 주저앉아 있을 이유도 미래에 대한 불안에 빠져 헤맬 이유도 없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가능성의 장 속에 있다. 지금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인생이 달라질 것이다. 현실을 구부리고 있으면 당신의 꿈은 끊임없이 당신을 앞으로 끌어당긴다. 하지만 그것은 일처럼 느껴지지 않는다. 마치 좋아하는 게임을 즐기고 있는 것 같다. 하지만 동시에 미래의 꿈과는 상관없이 행복하다. 바로 지금 이 순간 신나고 행복하다. 꿈을 실현시켰을 때만이 아니라 꿈을 추구할 때도 행복하다. 그러니 당신은 현재에 굳건히 발을 딛고 서 있는 것이다. 이 새로운 모델을 시험해 볼 준비가 되었는가? 현재의 행복과 미래의 꿈을 두 가지의 재료라고 생각하라. 이 둘은 서로 조합되는데 적절히 잘 섞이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다. 어느 한쪽이 너무 많으면 균형이 흐트러져서 앞으로 나아갈 수가 없다.
삶 속의 어느 순간에서든 이 둘이 어떻게 섞이느냐에 따라 우리는 네 가지 서로 다른 정신적 상태에 있게 된다. 다음 그림이 이해를 도와줄 것이다. 악순환에 빠진 상태. 이 상태에 들면 우리는 불행하고 미래에 대한 전망도 없다. 현재 즐길 것도 앞으로 기대할 것도 거의 없다. 누구나 빨리 벗어나고 싶은 고통스러운 상태다. 이 상태에 있을 때는 대개 우울하다. 현재 현실에 안주하는 상태. 현재 행복함으로 기분이 좋은 상태다. 가끔씩 이 상태에 드는 것은 좋다. 예를 들어 놀라운 경험을 하거나 휴가 중일 때가 이 상태다. 하지만 행복감 그 자체는 언제고 사라질 수 있음을 기억하라. 행복감과 성취감을 지속적으로 느끼기 위해서는 뭔가가 더 필요하다. 다시 말해 사회에 공헌하고 스스로 발전해가고 뭔가 의미 있는 일을 할 필요가 있다. 이 상태는 일시적인 행복감을 느끼게 하지만 지속적인 성취감을 느끼게 해주지는 않는다. 스트레스와 불안에 시달리는 상태. 사업을 일으키려고 발버둥 치는 동안 나는 이 상태에 있었다. 기업가들, 출세지향적인 사람들이 대개 이런 상태에 잘 빠진다. 이 상태에 우리는 큰 목표는 갖게 되지만 그 목표 자체를 행복의 기준으로 삼는 실수를 범한다. 행복해지기 위해서는 큰 거래가 성사될 때까지 혹은 새 사무실로 이전할 때까지 혹은 새 판매 기록을 세울 때까지 기다려야 한다. 큰 목표를 가지고 대단한 일을 이뤄내는 것은 좋다. 하지만 그러는 동안 행복해지기를 자꾸만 뒤로 미룬다면 바람직한 상태라 할 수 없다. 열심히 일은 하는데 어쩐지 진전이 없거나 분명히 능력은 있는 것 같은데 원하는 곳에서 일하지 못하고 있다면 이 상태에 빠져 있을 가능성이 크다.
현실을 구부리는 상태. 지금 행복하면서 미래의 꿈을 품고 있어서 앞으로 나아갈 수도 있는 가장 이상적인 상태다. 아직 꿈을 성취하지 못해도 이미 행복하다. 이 상태에 있으면 즐겁게 성장해 간다. 목적지로 가는 길도 목적지만큼 중요하다. 이 상태에 있으면 흥미롭게도 온 우주가 내 뒤를 받쳐주는 것 같다. 아주 행운아가 된 것 같다. 최상의 기회와 아이디어와 사람들이 절로 나타난다. 마치 행복감을 강력한 연료로 삼아 꿈이 성취되는 곳으로 날아가는 것만 같다. 지금 이 자리에서 행복하라. 꿈의 성취 여부와는 상관없이 행복하게 사는 것은 현실 구부리기 상태의 핵심적인 요소다. 꿈은 추구하되 이미 가진 것에 감사할 때 행복할 수 있다. 행복하기 위해서 뭔가를 기다릴 필요는 없다. 꿈을 추구하면 자연스럽게 행복해진다. 그리고 깊은 성취감을 느낀다. 그리고 늘 동기부여를 받기 때문에 미친 듯이 앞으로 나아가게 된다. 일을 갈망하게 된다. 열두 시간을 쉬지 않고 일할 수도 있다. 피곤은 하겠지만 회복하지 못할 정도로 지치지는 않는다. 내가 아는 진정으로 위대한 사람들은 모두 목표를 추구하는 데서 오는 이런 아름다운 행복감을 느끼며 산다. 원대한 꿈을 향해 멀고도 힘든 길을 가면서도 행복해 하는 것. 이것이야말로 목표를 성취하는 유일한 길이라고 나는 굳게 믿고 있다. 어릴 때부터 일과 놀이를 같이 하라는 말을 들었네. 내 인생은 길고 행복한 휴가였네. 일과 놀이로 가득한 그 길에 걱정은 떨쳐버렸으니 신은 날마다 내게 친절하셨네.
존 록펠러는 이 시를 그의 나이 팔십육 세에 썼다. 록펠러는 그 시절 세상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이었다. 록펠러의 말은 단순하고도 명쾌하다. 즉, 그는 걱정을 떨쳐버리라고 말한다. 그리고 인생을 일과 놀이의 장으로 만들라고 한다. 그러면 인생이 바로 길고 행복한 휴가가 된다. 록펠러가 자신에게 친절했다고 한 신을 행운이나 운수나 우주로 대체해도 무방하다. 그러니 현재 당신의 인생이 어떤 상태이든 이것만은 명심해야 한다. 목적의 성취 여부와 상관없이 행복할 수 있다. 목적을 성취하기 전에도 행복해야 한다. 그러면 인생은 즐겁고 재미있는 놀이로 가득해질 것이며 원하는 목표도 전에 없이 빨리 성취하게 될 것이다. 나는 한때 스트레스와 불안감 속에서 빠져나오지 못했다. 남들처럼 행복 추구란 걸 하고 싶었지만 사업의 성공이 먼저라고 생각했다. 따라서 사업의 위기가 오자 내 인생도 위기에 빠졌다. 그러자 도저히 사업을 일으킬 수 없는 마음 상태가 돼버렸다. 그러자 사업은 더 큰 위기에 빠졌다. 그래서 나는 더 불행해졌다. 이렇게 나는 위기와 불행의 악순환 속에 빠져 있었다. 이른바 성공했다는 사람들이 이런 일을 겪는 모습도 많이 보아왔다. 원하는 것을 해야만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다. 행복해야만 원하는 것을 할 수 있게 된다. 행복은 목표 성취를 향해 더 빨리 달려갈 수 있게 할 것이다. 하지만 목표 성취가 행복의 기준이 되어서는 안 된다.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은 지금 바로 행복할 수 있도록 삶의 균형을 되찾는 것이다. 날마다 지금 당장 만족감을 느끼게 하는 일들을 함으로써 목적지보다는 여정 자체에 집중하게 하라.
그것이 스트레스와 불안감에서 벗어나는 길이고, 그렇게 스트레스와 불안감에서 벗어날 때 꿈을 실현하기에 가장 좋은 상태에 이른다. 현실을 구부릴 때는 거의 마술이 펼쳐지는 것만 같이 느껴진다. 모든 일이 척척 이루어진다. 일을 하지만 그 일을 사랑하기 때문에 전혀 일같이 느껴지지 않는다. 나는 이 상태가 되면 거의 일이란 것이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느낀다. 게다가 직관과 통찰이 문득문득 쉽게 일어난다. 이것은 꿈에 강렬히 집중하고 있기 때문에 그 꿈을 구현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것이라면 뭐든 알아채게 되기 때문일 것이다. 그리고 당신은 행복하고 즐거운 상태에 있기 때문에 창조성이 활짝 꽃을 피운다. 때로는 마치 꼭 필요한 사람과 사건과 기회가 찾아와서 목표를 향해 당신을 밀어주고 끌어주는 것만 같다. 지금까지 말한 이 모든 이유로 나는 이 현실 구부리는 상태를 인간 존재의 궁극적 상태라고 부른다. 그것은 생산성이 궁극에 이르도록 조작할 수 있는 상태이기도 하다. 이 상태에 있으면 마치 현실을 구부려서 마음속에 꿈을 향해 점점 더 빨리 달려가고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든다. 불안도 초조도 없이 수월하게 다가오는 꿈을 향해서 말이다.